별이야. 여긴 다른 곳으로 산책 나왔습니다. 누가 오줌 쌌어? 냄새 맡지 마. 이리 와, 올라와. 맞네. 오줌 쌌네, 강아지. 큰 강아지가 오줌 쌌나 보다. 이게 <laughs> 맞네. 여긴 새롭게 단장을 했고요. 이쪽이 강가. 오, 오, 큰 새 봐. 일로 와봐. 별 일로 와. 일로 와. 큰 새 봐. 천둥오리랑 새 있네. 이리 가보자. 어, 저 강가 엄청 많아. 천둥오리 떼가 있네. 바람이 붑니다. 별이는 새로운 길을 산책합니다. 공사 다 끝냈네. 천둥오리가 지금 엄청 많네. 와, 열다섯 마리 되네. 열다섯 마리. 저 뒤에, 아, 엄청 많네. 천둥오리 떼입니다, 이거. 와, 별이야, 천둥오리가 많어. 음, 강가에 엄청 많네.
양측에 보면 잔디가 많이 나겠죠? 음. 공사 끝난 지가 얼마 안 된 거네. 와, 저 하얀 거. 무슨 하얀 게 이렇게 새가 많어. 오, 대단하네, 저 하얀 새. 고니 같으네, 고니. 이야, 고니 떼요, 고니 떼. 별이야, 고니 떼, 고니. 야, 이렇게 많어? 응? 별이야, 기다려봐. 오, 별이야, 고니 떼 봐, 고니. 고니인가 봐. 고니도 있고 다른 것도 있네. 와, 이렇게 많어? 우린 가자. 아, 집에 가, 집에. 일로, 일로 와. 야, 일로. 왜? 가자. 아이고, 잘 털어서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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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디 가? 집에 가야지. 집에 가. 아니, 집에 가자고. 집에. 그래. 음. 춥긴 춥다. 잘 걷네, 별이. 응? 나오니까 좋지? 천둥오리도 보지, 흰새도 보지. 형아들이야. 형아들이 소리 내는 거야. 응.
별이야, 기다려줘. 기다려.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봐. 기다려. 어. <laughs> 잘 걷네. 아프지 마라. 건강해야 돼. 아픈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보면은 야옹이도 아프고 백사동에 길냥이 야옹이도 아프고 집도 없고. 별이야, 별이야, 별이야. <laughs> 기다려.